엔클렉스 준비에 들어간 비용은, 안녕하세요, 강민영입니다. 지금 제 채널의 조회수가 제일 높고 미국 간호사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감사 영상 겸 짧게 제가 어떻게 미국 간호사 준비를 했고 비용이 어느 정도 들었는지 정보 전달 차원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서류 대행 같은 경우는 RNPRAHA 선생님이라고 유튜브랑 블로그를 진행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에게 대리 신청했다라는 점 일단 알고 계셔주면 좋을 것 같고, 시간 순서대로 이제 차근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작년 4월 18일 날 저한테 미국 간호사를 늘 도전해보라고 얘기해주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고 6월 달에 출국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자극을 받아서 그 RNPRAHA 선생님 블로그에 있는 뉴욕보드 승인 신청서를 한 80% 작성을 하고 국영문 졸업증명서를 신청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20일 날 신청한 국영문 졸업증명서가 발급이 완료가 됐는데 발급된 걸 제가 가져다가 다시 스캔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이 조금 귀찮고 성격이 급하거든요. PDF로 받을 수 있게 신청을 다시 했어요. 제가 18일 날 80% 정도 작성했던 뉴욕보드 승인 신청서를 100% 작성을 하고 프라 선생님한테 대행 문의를 했어요. 선생님이랑 연락을 주고받고 그때 기준 접수비가 약 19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대행비까지 해서 한 30만 원 좀 안 되는 선으로 결제를 했고 21일로 넘어가는 새벽 2시경에 뉴욕보드 승인 접수 결과 완료가 떴습니다. 뉴욕보드 측에서 메일을 받았고 고유 접수 아이디를 이때 받았어요. 접수할 때 폼 2번, 3번 양식이 필요하거든요. 2번 같은 경우는 대학교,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보건복지부 서류인데 오전에 그 학교 측이랑 연락을 해서 엔클렉스를 준비한다라고 했더니 담당자가 공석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2번 서류를 학교에 보내면 학교에서 작성을 해서 저한테 다시 보내주고 제가 그걸 뉴욕으로 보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영문 성적 증명서 바로 신청을 하고 2번, 3번 관련된 서류 작성이랑 필요한 서류들을 좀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2번, 3번 서류를 작성한 걸 최종 점검을 해서 폼 2번 같은 경우에는 첫 장을 작성을 하고 두 번째 장은 동봉을 해야 했고, 영문 성적증명서랑 영문 졸업장, 정말 혹시 몰라서 뒷장을 이렇게 작성해달라고 해서 예시문까지 해서 학교로 보냈고요. 보건복지부 서류 폼 3번 같은 경우는 첫 장을 작성을 하고 두 번째 장 작성하지 않고 신분증 사본이랑 통상 환증서, 보건복지부 증명서 신청서까지 해서 동봉을 해가지고 보건복지부 면허계 증명 담당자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통상 환증서가 현금 결제만 가능해서 구매 수수료 500원이랑 환증 비용 26,510원에서 2만 7천 10원 결제를 했고 이제 서류 두 개를 보내야 되는데 저는 급한 마음에 익일 특급으로 보냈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7,240원. 25일날 학교랑 보건복지부에 서류 배달이 완료됐는데 제가 보건복지부 서류 첫 장에 서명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재발송 해달라고 연락이 왔고 26일날 재발송을 했습니다. 이때 우편 비용이 또 3,620원이 들었고 4월 27일날 다시 보낸 게 도착했다고 연락이 왔고 28일날 학교에다가 서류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됐냐라고 물어보니 저한테 작성해서 발송했다고 하시더라고요. 5월 2일날 그 서류를 받았고 받은 서류를 최종 확인한 다음에 바로 뉴욕으로 보냈는데 EMS 발송 비용이 23,130원이. 5월 4일날 보건복지부도 뉴욕으로 EMS 발송을 했고 5월 6일날 우체국에서 인계됐다고 확인 카톡이 왔고 8일 날도 이제 보건복지부가 보낸 게 도착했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6월 23일 날 뉴욕보드 승인이 완료가 됐고 이제 6월 28일 날 ATT 결제를 했는데 ATT 결제하고 승인이 될 때까지 한 달 기다리신 분들이 계시다 그래서 저는 ATT 결제를 하고 일부러 이쪽에다가 푸시 메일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진짜 농담 안 하고 다음날 승인이 떠버린 거예요. 그래서 ATT 넘버를 받았고 이제 시험 치러 갈 언니랑 날짜를 조율을 하다가 7월 13일 날 12월 14일 날 시험 치는 걸로 결제를 했고 결제 비용은 그때 환율 기준 165달러 해서 한화로 21만 5,339원 결제를 했습니다. 시험 치기 딱 한 달 전에 유월드 결제를 했어요. 만약에 이제 엔클렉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바쁘다, 마음의 여유가 없다 라고 하시면 대행을 알아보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공부 방법 같은 경우는 개인 차가 있겠지만 유월드로 오답을 하시는 게 제일 나을 수도 있다. 제가 이제 유월드를 가기 한 달 전에 하긴 했는데 그전에는 이제 그 강의 요약본 자료라던가 영어로 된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했는데 이론적으로 아는 거랑 막상 문제를 부딪혔을 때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유월드를 푸시면서 오답하는 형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험은 진짜 유월드랑 형식이 비슷하게 나오니까 그거에 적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엔클렉스 준비에 들어간 비용은 시험 자체에 관련된 비용은 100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뭐 일본 비행기, 숙소, 교통비 뭐 등등 해서 200만 원 안 되는데 150에서 한 160, 170 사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넉넉히 한 200 정도 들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나름 이제 여기다 작년에 왜 이렇게 순서대로 적어놨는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엔클렉스 준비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하시고요. 아, 그리고 비용 같은 경우는 제 더보기란에 조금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